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린튜브의 아이린.
아이작입니다.
오늘은
키타하마 레트로에 왔습니다.
와!
여기가 영국식 홍차와 애프터눈티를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쿠키!
여기 엄청 이쁘죠? 한번 비춰주세요.
저기 뒤에 예쁜 사라다도 있어요.
뒤에 창문도 한번 보여줘요.
사라다 엄청 예뻐요. 사라다. 위에 보세요. 사라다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도 이제 홍차는 나왔는데 아직 음식이 안 나왔어요.
아, 위에 사라다요. 네, 홍수가 아직 끓이지 않았어.
자, 우리 한번. 네, 자, 그럼 우리 한번 가볼까요? 오늘도 맛있게 가봐요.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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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고고! 음식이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와!
이건 뭐야, 초록색?
잠깐만, 이제 설명을 해줄게요. 여기는 이제 케이크인데요. 크림이 들어가 있고 과일이 토핑되는 아이린의 케이크. 그 다음에 여기는 스콘이 있어요. 녹차 맛하고 아몬드 카라멜 맛이에요. 그리고 밑에는 샌드위치 똑같고요. 그 다음에 제 거는 치즈케이크, 맛이 진한 치즈케이크와 그 다음에 스콘이 플레인하고 하나가 딸기 맛이네요.
치즈케이크 내가 아니야?
그리고 밑에는 샌드위치가 오이랑 햄이 들어간 샌드위치가 있고요. 나 오이 안 먹는데 큰일 났다. 그 다음에 잼은 여기 잼과 크림이 스콘 발라먹는 것들이 다 준비되어 있네요. 우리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네.
자, 한번 먹어볼까요?
네.
아이린 뭐부터 줄까?
잠깐만, 내가 스스로를.
응, 알았어.
포크는 어디 있어?
포크 여기. 자, 저는 케이크를 한번 먹어볼게요. 치즈케이크 한번 좀 덜고, 그 다음에 스콘도 한번 갖고 와야겠다.
두 개 뺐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고, 오이 좀 빼줘. 아이고, 오이 좀 빼줘.
나 내가 해줄게. <laughs> 아이크 촬영해야 돼. 한번 먹어. 어때? 어때? 오이시? 맛있어요?
오이시네.
이제 스콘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치즈케이크 진짜 맛있다. 일단 뭐 당연히 플레인부터 잘라서 반을 잘라서 한번 먹어볼게요. 크림부터 발라볼까?
맛있어요, 여러분.
크림, 아이고.
여러분 이렇게 먹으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스콘이에요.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응?
무슨 맛이야?
맛있는 맛.
무슨 맛?
맛있는 맛.
무슨 맛?
엄청 맛있어.
맛있어. 무슨 맛?
엄청 달고 엄청 스콘이 엄청 영국에서 먹는 스콘 같아.
본고장의 맛을 즐길 수가 있어요. 딸기 맛을 먹어볼게요. 딸기 스콘이고.
이건 나중에 아이코한테 드시라고 해야 되겠다.
아이코 줄 거야.
접시에 좀 덜어줘요.
이제 알겠어요.
이건 아이쿠.
스콘은 뭐 치카일이 되니까 나중에 먹어도 좀 좋은 같이 못 먹어.
자, 아이코 이만큼 줄게요.
아니, 내 접시에 오리지널 넣으라고.
아이코 거.
아, 여기 애인이었는데, 나셨는데.
먹을 거야?
아.
마차 스콘은 진짜 처음 본다. 일본만 있는 그런 거 같아.
자,
그럼 크림을 발라서 잼 발래, 크림 발래?
잠깐만. 스톱, 스톱.
응.
아마 스톱이야.
응.
그런데 포크 다른 거, 따뜻한 거 한 개 없을까?
아니야, 이걸로 하는 거야.
아, 여기 이렇게 자르면.
하나 다 먹는 거야. 잘라달라고?
자르는 거.
잘라. 이걸로 자를까? 이걸로 잼 바를 거잖아. 잼 바를 거잖아. 그지? 잘라?
어.
자, 이거 잼 발라.
엄마, 이게 내가 할게.
이거 잼 발라줄까? 딸기잼?
잠깐만, 내가 다, 아, 내가.
그래, 네가 다 해. 오늘은 내가 해줄게. 아니야, 이거 힘들어. 처음이라서 이거 힘들다고.
아, 내가 할 뻔했는데.
응. 딸기잼 많이 발라줄게.
사랑하는 동.
자, 먹어봐. 너무 크지 않아? 좀 더 자를까? 맛이 어때, 아이린? 엄청 맛있어?
딸기 맛있어.
딸기잼도 맛있어? 난 이 치즈케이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크림에 한번 발라볼게요.
그? 딸기 봐봐. 나는 여기에서 이제 제일 맛있는 거야, 딸기씨.
딸기잼 제일 맛있어? 샌드위치 저는 오이를 안 먹기 때문에 빼고 햄하고 빵만 먹어볼게요. 어? 오이 냄새가 나.
나 오이면서 안 났는데, 아까.
오이와 오이식구 나요. 여기 몇 번째로 맛있는 것 같아? 빵이?
여기 제일 첫 번째.
제일 첫 번째로? 여기가 굉장히 비싼 데거든. 근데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싸. 녹차에
오렌지도 여기 붙었는데 맛있어 보여, 언니.
오렌지 잼도 맛있어? 녹차 스콘은 나 한번 먹어볼게. 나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조금 먹어볼게.
응?
신기하다. 스콘에서도 녹차 향이 난다는 게 처음이에요, 진짜. 이런 맛이었구나. 그래도 난 딸기가 제일 맛있어. 딸기 스콘이. 크림 발라서. 오만.
정말, 정말.
아, 여기 그러니까 영국에 온 것 같아, 진짜. 아, 영국 가고 싶지만.
여러분, 여기 오면 녹차 사 먹으세요.
녹차 스콘. 여러분, 여기 오면 플레인이 제일 맛있고요. 치즈케이크 제일 맛있어요.
아니에요. 여기 오면 오이 빼고 이거만 먹으세요.
이건 오이 안 들어가는데? 아, 오이, 이거랑 오이 뺀 샌드위치만 먹으라고?
응. 김치 같잖아.
아니야. 자, 아이린, 이번에 오렌지 잼 발라줄까? 어? 빨리 말해. 아니.
맛이 없다.
어떤 거? 아, 딸기야, 오렌지야?
진짜?
아, 이거. 잼.
오렌지.
응. 아이린, 차. 그건 좀 나중에 먹어.
맛이 없다. 난 이제 밀크티 먹어볼까?
그럼 밀크티 먹어봐. 자, 아이린의 밀크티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 내 밀크티.
자, 마셔봐. 숟가락 빼고. 잘 마셔. 좀 무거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먹어.
내가 아까 먹어봤는데 좀 묵었다.
이렇게.
하지
아, 이렇게 하라고.
마.
알았어. 아이쿠도 좀 먹어야죠. 그러면 아이쿠 이제 먹어야 되니까 아이쿠도 좀 먹게 잠깐 멈췄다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응, 오이도 빼고. 응.
잠깐만, 오이 빼고 하나 먹고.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Go.
먹고.
아이린, 홍차는 아이린 입맛에 안 맞아?
아니, 맛있어.
맛있어?
밀크티야.
밀크티 맛있어?
밀크티가 이거 밀크티야,
밀크티야?
엄마가 이거 맛있게 해줘서 밀크티.
밀크티? 설탕하고 다 우유도 넣었어?
두 개나 설탕 나왔어.
설탕 두 개 넣으면 대부분 다 맛있어. 이 설탕이 이게 맛있는 설탕이네.
세 개 나오면 더 맛있어.
아니야, 너무 달아.
아니, 너무 달지가 않아.
그래? 알았어.
많이 먹어야지 많이 달아.
진짜 맛있다.
아이고, 뭐가 맛있어요? 세영아, 내 거 다 어디 갔어?
당신 다 드셨잖아요.
이거 아이쿠가 다 먹었나봐요. 나 촬영하는 동안.
아까 아이작이 다 드셨거든요. 왜 이래요?
여러분, 아이쿠가 이거 다 먹었어요.
누가 먹으면 이거?
이게 없어졌어요, 아무것도.
이거?
<laughs>
<laughs> 아이스 왜 다 나왔다,
아니, 샌드위치가 다 어디 갔어?
내가 다 내 뱃속에서 들어왔어.
그래? 대단하다.
샌드위치가 진짜 맛있었나 보네요. 아니, 뭐가 발려져 있길래
아니, 아이쿠가 먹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안 먹었어요.
아이쿠 먹었다고 해.
안 싫어.
아이쿠 다이어트 포기한 거예요?
거짓말을 강요하는 그 나쁜 아이작.
<laughs>
거짓말을 강요하는 아이작.
아니, 아이린 먹어야죠. 이거 다 먹으면 어떡해요.
마지막이다.
마지막 한 개 남은 거라도 먹어, 아이린.
아니, 먹을 건데 내가 엄청 많아. 그냥 이거 먹으면 더 먹고 싶다고. <laughs>
아이쿠가 오늘은 다이어트 패스한 날입니다.
오늘 다이어트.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이렇게 먹고 싶은 걸 먹어야 되는 날이 있다고 들었어요. 오늘이 그날이고 저녁 굶으면 돼요.
저녁에 정말 굶을 거죠?
저녁 굶어야죠.
저녁에 또 오자. <laughs>
그때 난 안 오는 걸로.
치즈케이크. 아, 난 치즈케이크 진짜 좋아하는데, 아, 여기서 먹은 게 역대급인 것 같아요. 정말. 제일까지는 모르겠고, 아무튼 가장 맛있는 치즈케이크 중에 하나예요. 역시 이 짙은 맛의 치즈케이크 좋아요.
엄청 맛있다.
뉴욕에서 먹던 맛이야. 아이, 케이크 안 먹어?
응?
이게 여기 메인 케이크인데?
나 메인 케이크 싫어.
형, 엄청 이쁘죠?
너 엄청 맛없어요. 그런데 먹는 거는.
아니, 네가 이상한 거 먹어서 그래. 딸기 먹어봐.
싫어요.
나 좀 먹어볼게. 어우, 크림이 이 빵의 부드러움이 장난 아니에요.
어머.
먹은 것 같지가 않은, 그냥 녹아요.
아, 이거 녹아볼게.
씹지 않아도 이 빵이 녹아요.
나 진짜 녹았는지 볼게.
아니, 그게 아니라 크림이 아니라 빵이라고, 빵. 빵 먹어봐.
진짜 녹아요.
자,
입에 녹아요.
진짜 맛있지?
진짜 녹아.
응. 너 안 먹는다고 했지?
야, 빵만 먹을래, 빵.
<laughs> 그것 봐, 내 말이 맞잖아. 맛있잖아.
입에서 녹아요.
진짜 입에서 녹지? 빵인데 녹지?
가만히 있는데 녹아.
자, 가까이서 먹어.
가만히 있으면 더 녹아.
진짜, 아, 이런 맛 처음이야. 이 케이크, 아, 치즈케이크도 맛있는데, 이런 빵은 처음이에요, 진짜 케이크. 그냥 빵을 먹었을 때, 케이크 먹었을 때 그냥 크림만 녹는 게 아니라 그냥 빵도 그냥 입에 저절로 녹아요.
야, 그만 먹을게. 맛있다. 벌써 이만.
이게 과일이 뭐죠?
오렌지.
아니,
망고겠죠, 뭐.
오렌지.
그냥 망고가 아니라 이게 뭐라고 그러지?
오렌지, 민상기, 기.
아, 복숭아, 복숭아. 아, 맞아, 복숭아. 진짜 맛있어요. 괜찮아요?
오늘 재밌어요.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오늘 너무 재밌었지?
나 재밌었어. 여러분도 재밌었나요?
네!
네가 하는 거 아니야.
왜?
자, 재밌던 사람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오늘 키타하마 레트로에 왔는데 여기서 맛있게 애프터눈 티와 그 다음에 홍차를 먹었어요.
<laughs> 네.
다음에 더 맛있는 곳으로 찾아갈게요. 여러분 모두 안녕.
아참, 쿠키 영상 꼭 봐주세요. 안녕.
안녕. 아이쿠도 나와요. 진짜 오이 이거 너무 못 먹겠다.
나는 이거 다 샌드위치.
아이쿠 해줘.
나 샌드위치 먹을래. 나 샌드위치 먹어도 돼?
알았어.
이 반대편 딴 거 빼요?
네.
아니, 괜찮아.
우리의 최고의 유행어 아이쿠 해줘.
맞아요.
그 다음 유행어 오늘 재밌었나요? 아, 네가 먹는다고? 네, 홍차 조심.
여기 넣어서 먹어.
그래요.
아이쿠, 여기 넣어줘, 내 거. 여기 넣어줘.
이 아빠도 드셔야죠.
나 먹고 싶네.
아니야, 아이린 줘요. 내가 아이린 케이크 못 먹을 것 같은데 저거 내가 먹어야겠다. <laughs> 이거 엄청 맛있겠다.
이거? 이거 싫어, 나. 야, 이거 싫어요, 엄청.
아이쿠는 지금 뭐 먹어요?
오이랑 식빵이요.
아, 빵 먹어도 돼요? 탄수화물인데?
오늘은 어쩔 수가 없는 날이네요.
근데 아이쿠 진짜 많이 홀쭉했어요.
뭐라고요?
많이 홀쭉해졌어요. 우리 처음 촬영했을 때 막 학고다테 이때 처음 나왔잖아요. 그때보다 11kg? 12kg가 빠졌죠.
전화되면 빼빼 볼게요.
아이쿠 특집으로 아이쿠 홀쭉해진 거 점점 그 변화 과정도 한번 특집판으로 만들까? <laughs>
됐거든요.